저는 이십 년이 넘는 한 이십오 년 가까운 노동운동을 하면서 많은 안타까운 죽음을 함께 했었습니다. 어제 택시 노조 소속의 한 오십 대 택시 기사가 국회 앞, 그것도 자신의 택시 안에서 분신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카풀 서비스에 반대하고 열악한 택시기사의 처우 개선을 요구하던 한 오십 대 가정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평생으로, 평생을 군인으로 살다가 한순간에 적폐로 몰려 내몰린 전직 기무사령관이 스스로 투신을 했습니다. 생존의 벼랑 끝에 내몰린 한 택시기사는 정부의 무관심과 무대책 속에 스스로 분신을 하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이 정권이 무엇을 위해 그리고 누굴 위해 존재하는 정권, 정권인지 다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정치보복 일삼지 마십시오. 중단하십시오. 웬만큼 했습니다. 할 만큼 했습니다. 이제 그만하십시오. 더 이상 그 누구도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는 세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대통령의 생각과 인식이 바뀌면 이제 제일, 제일야당도 무조건 투쟁으로 대통령을 대하지는 않을 겁니다. 대통령님 생각 바꿔주십시오. 적폐청산 이제 그만하십시오. 사람이 먼저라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들의 영전 앞에 같이 고개 숙이고 눈물을 흘려줄 수 있는 세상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